자, 소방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H소방 채널에서 소방학개론 및 소방관계법규 강의를 진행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연기 유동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우리가 이제 연기라고 하면요, 바깥쪽에서 이제 불이 나는 경우도 있고 당연히, 자, 그리고 안쪽에서 불이 났을 때가 더 위험한 거죠. 왜냐하면 밀폐된 공간이다 보니까. 맞나요? 그래서 이 연기 유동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이동 특성을 알고 있어야 돼요. 특히 건물 안에서. 근데 이게 저층 건물일 때 유동하는 원인과 고층 건물일 때 유동하는 원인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시험 문제는 보통 요거를 물어보죠. 고층 쪽을 물어봐요. 자, 이 저층은 그냥 화재의 직접적인 영향, 그러니까 뜨거운, 어떻게 보면은 공간이 뜨거워지니까 그 뜨거워짐에 따라 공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위쪽으로 올라가거나, 그러니까 요런 요인들, 당연한 요인들, 뭐 전도라던가 대류라던가 복사, 그죠? 당연한 원인들에 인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연기가 유동을 하고, 고층에는 조금 특이한 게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들 직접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연기가 유동하기도 하고요. 이 플러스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가스 팽창. 그러니까 여기도 가스가 팽창되기도 하지만 여기서 가스가 팽창이 되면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 가스가 팽창이 된다는 게 온도가 올라가서 체적이 올라가고 걔가 위로 뜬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뜨게 되면은 이때 이제 문제가 뭐예요? 야, 그냥 저층 건물이면요, 그 한 층만 어떻게 보면 타고 연기가 그 한 층만 꽉 채우고 끝날 수 있는데, 고층 건물이다 보면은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이 있었을 때 1층에서 났던 연기가, 그죠? 이 팽창 및 부력으로 인해서 제가 어디로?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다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천천히 가다가 데펴지면 데펴질수록 연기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했고, 걔가 이제 또 계단 쪽에 올라오면은 속도가 더 어때요? 가속도가 붙는 거죠. 맞습니까? 이 수직 공간에 가보면 연기가 더 가속도가 붙어서 위쪽으로 쭉쭉쭉쭉 올라간다 그랬죠. 그 효과가 뭐였어요? 굴뚝 효과. 맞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얘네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굴뚝 효과. 그러니까 이런 팽창이라던가 또는 여기 굴뚝 효과라던가 이런 것들이 고층 건물에서 정말 위험한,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피해를 줄 수 있는 현상이다라는 거죠. 외부 풍압 영향을 줄 수 있겠죠. 내가 고층 건물에서 만일 뭐를 열어놔요? 창문을 열어놨다면 그 바깥쪽에서 불어 들어오는 바람이 당연히 실내에서 발생한 연기의 유동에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공기유통. 그래서 우리가 공조설비라고 하는 거. 그죠? 뭐 지금 우리가 지금은 안 틀지만 이제 에어컨을 틀 수도 있고요. 온풍기를 틀 수도 있고요. 또는 요즘은 이제 실내 공기가 조금 약간 답답하다 느끼면은 공기조화 이런 것도 돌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설비들도 영향을 줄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 두 개면 상관이 없는데 고층 건물이면은 이게 층마다 몇 개씩 설치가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충분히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피스톤 효과. 피스톤 효과는 이제 주사기처럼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이제 보통 엘리베이터. 주사기를 우리가 피스톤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피스톤 운동을 하는 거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얘기하냐면 여기 엘리베이터. 여기 지금 엘리베이터가 위로 가기도 하고 아래로 가기도 하고. 맞나요? 이게 위아래로 움직이면 이걸 피스톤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 얘가 이제 올라가면 여기에 순간적으로 뭐가 형성이 된다? 저압이 형성이 돼요. 그럼 여기 있던 연기가 이 저압 쪽으로 빨려 들어오겠죠. 근데 엘리베이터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얘를 타고 계속 연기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맞나요? 그래서 이쪽에서 생길 수 있는 현상을 우리가 피스톤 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층 건물에서는 이런 애들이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앞글자 따서 제가 외우라 그랬죠. 팽굴풍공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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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굴풍공피. 맞습니까? 요거 잘 암기를 하시고, 자, 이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먼저 굴뚝 효과부터. 이게 제가 봤을 땐 시험 문제 가장 잘 나올 거예요. 이 고층 건물에서 요인 중에 단독으로 나온다면. 그래서 제가 예전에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그죠? 자, 여기에 이제 불이 난 거예요. 그럼 내부 온도가 올라갈 거라고요. 자, 그에 비해 외부 온도는 어때요? 낮죠. 또는 겨울철에 내부 온도가 높고 외부 온도가 제가 낮다 그랬죠. 난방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된다라고 했습니까? 외부 온도가 낮은 쪽, 이 차가운 공기는 어디 쪽에? 아래쪽에 모여 있다가 내부 온도가 높아지니까 여기 안에 있던 연기나 또는 내부 기류는 다 위쪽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왜냐하면 뜨거운 공기는 제가 무조건 위로 올라간다 그랬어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위로 올라갔으니까 요 바깥쪽에 있던 요 상대적으로 무거운 공기가 여기를 밀고 들어오는 거죠. 근데 얘는 또 밀고 들어와서 안쪽에서 데펴져서 다시 위로 올라가요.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 맨 위로 천장에 올라왔던 애는 뭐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결국 이게 화재가 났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만약 여기 층에서 불이 났다. 그럼 여기 온도가 뜨거워질 거 아니에요. 그죠? 뜨거워질 겁니다. 그럼 데펴진 공기는 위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맞습니까? 근데 여기 외부 쪽 공기가 계속 들어오죠. 그럼 얘는 계속 데펴지면서 얘는 계속 위로 올라가고, 계속 신선한 공기는 공급이 돼서 또 얘가 데펴져서 또 위로 올라가고. 근데 이게 위로 올라가서 1층에서 멈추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고 계단실이나 이런 데를 타고 얘가 굴뚝 역할을 해서 위로 쭉쭉쭉쭉 올라간다라고 했죠. 맞나요? 그러니까 이게 생기는 원인은 뭐냐면, 원인은 내부와 외부의 온도차 또는 압력차 또는 밀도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정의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건물 내외부의 온도차, 밀도차, 압력차에 의해 연기가 수직으로 이동하는 현상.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굴뚝 효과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냥 수직으로만 이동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 여기 만일 다른 층에 문이 열려있다. 계단실 문이 열려있다. 그럼 계단실 쪽으로 또 뭐가 타고 들어가요? 연기가 타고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지대한 피해를 줄 수 있다고요. 각 층마다에 대한. 그러니까 한 층에서 피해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전층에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굴뚝 효과를 막아야 된다. 방어를 잘 해야 된다. 불이 났을 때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시험 문제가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래서 굴뚝 효과는 여기 나와 있죠. 건물 내부와 외부의 온도차에 의한 압력차로 인한 건물 수직 방향의 공기 유동 현상입니다. 수평이 아니에요. 위아래로. 건물 내부의 온도가 바깥보다 높고 내부 온도가 더 높아야 돼요. 그리고 밀도는 낮아야 됩니다. 밀도가 낮다라는 건 가벼워서 뜬다라는 거거든요. 밀도는 그냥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물 내 공기가 부력을 받아서 위쪽으로 이동하는 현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 굴뚝 효과는 겨울보다 여름철에 잘 발생한다. 제가 여름철에는 발생하지 않는다 그랬죠. 왜냐하면 여름철은 안쪽이 더 시원하거든요. 에어컨을 틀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름철에는 그냥 굴뚝이 아니고 뭐가 발생한다? 역굴뚝이 발생해요. 역굴뚝. 굴뚝 효과는 낮보다 밤에 더 잘 발생한다. 이거 맞습니까? 그쵸? 제가 밤에 더 잘 발생한다 그랬죠. 일교차가 큰 밤에 더 잘 발생한다 그랬고, 온도가 높을수록 공기의 밀도는 커진다. 온도가 높아지면 공기 밀도는 작아지죠. 그죠? 가벼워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체크를 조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그리고 혹시 연돌 효과라는 거 보시면 이것도 굴뚝 효과와 또 동일한 얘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은 영어로는 잘 안 나오는데 이 스택 이펙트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굴뚝 효과입니다. 아셨죠? 네. 혹시나 이 옆에다가 제가 써놨어야 되는데 안 써놨길래 한번 보시면 좋고, 자, 그리고 굴뚝 효과에 영향을 주는 인자, 이거는 그냥 네 가지 있다라는 거 정도 암기를 좀 해주셔라. 그래서 건물 높이가 영향을 줄 수 있고, 건물 내외부의 온도차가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그죠? 그리고 외벽 기밀도, 외벽 기밀도가 또 영향을 줄 수가 있죠. 네. 잠시만요. 당황하지 않고. 네. 당황하지 않고. 자, 최대화하면 돼요. 네. 뭐야. 잠시만요. 자, 벌써 당황을 했네요. 자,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절전 모드로 들어갔어요. 갑자기 얘가 좀 힘들었나 봐. 노트북이. 일단 그렇습니다. 갑자기 흐름이 끊겼는데 요 영향을 주는 인자 네 가지 여러분들 채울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외벽의 기밀도까지 했죠? 외벽 기밀도 했고, 요 층간 공기누설 맞습니까? 이런 것들이 영향을 주더라라는 거. 됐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건축물 내부의 온도가 외부 온도보다 낮고 밀도가 높을 때 압력차로 인하여 건물 내부로 들어온 공기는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러한 하향 공기 흐름을 우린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역굴뚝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굴뚝 효과는 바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역굴뚝은 바깥 공기가 더 뜨거우니까 바깥 공기가 위쪽에서 들어오는 거야, 얘는. 왜냐하면 위에 떠 있으니까 뜨거운 공기는. 그러면 안쪽에 들어왔을 때 여기 에어컨에 의해서 차가운 공기가 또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요게 역굴뚝입니다. 근데 역굴뚝은 얘기를 잘 안 하죠. 왜냐하면 화재 시에는 역굴뚝보단 당연히 굴뚝 효과가 발생할 거니까. 자, 그리고 나서 요거는 정의로 잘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실내 압력과 실외 압력이 같아지는 부분을 우리 뭐라고 합니까? 그렇지. 중성대라고 합니다. 중성대에서 압력차는 0입니다. 내부압과 외부압의 어떻게 보면 차이가 제로가 되는 지점이고, 중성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자, 우리가 이게 중성대잖아요. 그죠? 자, 중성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압력차는 커집니다. 무슨 압력차가 커지는 거냐면 내부와 외부 간의 압력차가 커지죠. 그래서 아래쪽은 외부 압력이 더 세고요. 위쪽은 내부 압력이 더 센 거예요, 여러분들. 외부 압력은 바깥쪽에서 들어온 공기의 압력을 얘기하고, 내부 압력은 우리 그 연기, 그죠? 뜨거워진 공기의 압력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니까 위쪽부터 점점 점점 얘가 쌓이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위쪽이 훨씬 내부 공기의 압력이 더 세다, 연기 압력이 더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요 중성대는 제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점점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안 좋은 이유는 뭐냐면 내부 공기가 계속적으로 채워진다라는 거거든요. 즉 연기가 계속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있어야만 누가 들어갈 수 있어요? 소방관이 화재를 진압할 수가 있는데 연기로 가득 찬 공간이 지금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래서 이 중성대 아래쪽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청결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청결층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재 초기에 빨리 가서 진압을 해줘야, 청결층 유지 시간, 그때 여러분들 진압을 해줘야만 소방관 입장에선 좋은 거다. 여기 보세요. 화재 현장에선 중성대 위치를 파악하여 배연 등의 소방활동을 해야 된다. 자, 배연 시에는 이 배연이라는 건 뭐예요? 연기 배출. 그 연기 배출을 중성대 아래쪽에서 하면 안 되겠죠. 여긴 청결층이라니까요. 중성대 위쪽에서, 그죠? 배연을 해야만 효과적이죠. 그럼 여기서 배연을 하잖아요. 연기가 막 나가면 중성대가 다시 어디로 올라갈 수 있냐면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연기가 줄어드니까. 그럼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더 많아지니까 얘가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되어 있고, 다섯 번째 가보면요.
실내 천장 쪽의 가스와, 그죠? 연기와 바깥쪽, 요건 실내, 이제 바깥쪽에서 들어온 공기니까 깨끗한 공기가 되겠죠. 얘와의 경계선, 우리가 얘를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불연속선. 자, 두 가지 구분하셔야 됩니다. 하셨죠? 자, 최근에요, 여러분들 이 중성대도 시험 문제가 잘 나왔고 또 최근에 불연속선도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하셨죠? 자, 그리고 연기를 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제어를 해줘야 돼요. 배연이라는 걸 해줘야 되는데 그 제어를 하는 방식이 세 가지. 희석, 배기, 차단 이런 방법이 있다 그랬죠. 희석은 연기 농도를 희석시키는 거니까 내가 거기다가 산소를 불어넣어서 연기 농도를 조금 옅게 만들어주는 거고, 배기는 바깥쪽으로 빼주는 거죠. 아예 연기를 바깥쪽으로 빨리빨리 배출을 해주는 걸 얘기하는 거고, 차단은 아예 연기가 못 들어오게 차단을 하는 거고, 요 세 가지 방법이 있더라. 예전에 연기 제어 방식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됐죠? 네, 오케이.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화상입니다. 화상. 화상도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뜨겁게. 요게 이제 홍수괴흑이라고 해가지고 1도부터 4도까지 있거든요. 홍반성, 수포성, 괴사성, 흑색, 그죠? 1도 화상은 그냥 내가 봤을 땐 가정에서 가장 많이 요리하다가 이제 아 뜨거워 하면서 보면은 그냥 빨갛게, 그죠? 근데 거기서 이제 물집이 잡혀요. 걔가 수포성. 지방까지 들어간 게 괴사. 지방 플러스 뼈까지 들어간 게 이제 흑색, 그죠? 요거는 참고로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우리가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그 생성되는 것 중에 연소 생성물 중에 열도 있다 그랬죠. 그럼 그 열에 대해서 이제 열 전달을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자, 열 전달 방법은 전대복이 있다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대복, 전도, 대류, 복사, 그죠? 그래서 전도는 고체 쪽, 대류는 액체와 기체 쪽. 맞습니까? 자, 두 개 다 초기입니다. 그래서 전도는요, 보통 어디? 고체 쪽이고 어떤 물질의 충돌에 의해서 열 전달이 되는 거죠. 맞나요? 자, 대류는요, 직접적인 이동, 열의 직접적인 이동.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했을 때 막 온풍기 이런 거 얘기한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불이 나잖아요. 그럼 거기서 뜨거운 공기가 제가 생겨서 위로 올라간다 그랬죠. 그래서 이 스프링클러 헤드나 감지기는 그 연기를 감지해야 되는 애기 때문에 어디에 달려 있어요? 다 천장에. 그럼 시험 문제에 스프링클러 헤드나 감지기가 동작하는 원리는 열 전달 방법 중에 어떤 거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대류를 가져가셔야 돼요. 됐죠? 자, 그래서 얘네들은 뭐가 있냐면 지금 매개체가 있습니다. 전도는 고체가 열 전달을 해주고요. 대류는 액체나 기체가 열 전달을 해주거든요. 근데 복사는 그게 없어요.
중간에 뭔가 이제 얘는 고체, 액체, 기체 열 전달을 해주는 애가 있었지만 얘는 그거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열 전달을 해주는 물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되게 위험한 거죠. 직접적으로 나한테 그냥 열이 훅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즘 불멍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캠핑 가가지고 난 그게 무슨 감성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직은 전 그냥 펜션이 좋아요. 호텔이 좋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또 이제 캠핑 다니시는 분들을 뭐 이렇게 비하하는 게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 가자 그러면 가요. 근데 가서 이제 뭐 불멍을 한대. 그럼 가서 이제 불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제 뭐 얘기도 하고 막 이런 게 좋다는데 추워, 여러분들. 추워. 나 그냥 그런 데가 좋아요. 그냥 방이 좋아요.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불멍을 하면 거기다 손을 이렇게 갖다 대요. 그럼 내가 이제 직접 불에 손을 집어넣지 않아도, 그죠? 주변에서 어때요? 따뜻함을 느끼잖아요. 근데 주변에 아무것도, 지금 중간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파형에 의해서 나한테 직접적으로 열 전달이 되는 거거든. 걔를 우리가 무슨 열이라고 하냐면 복사열이라고 얘기합니다. 됐죠? 복사열. 그리고 얘는 절대온도의 몇 승에 비례해요? 복사열은 4승에 비례합니다. 복사기 때문에, 복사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건데, <laughs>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건데, 4승. 그래서 전도열을 구하시오, 대류열을 구하시오, 복사열을 구하시오, 이런 시험 문제가 아직 기출이 된 적은 없지만 제가 혹시 모르니까 공식 정도는 어떻게 해라. 제가 암기를 해라라고 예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전대복, 전도법칙, 퓨리어 법칙이라는 게 있고 대류 법칙, 뉴턴의 냉각 법칙이라는 게 있고, 그죠? 복사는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 그래서 공식 암기하시고 갔을 때 요거, 요런 상수값들 5, 6, 7, 8, 그죠? 요건 정해져 있는 값이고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 복사열 구하는 공식에 가보면 요거 잘 보십시오. 4승인데 이 4승이 다 붙어있죠? 이게 다 온도죠? 이게 일반 온도가 아니고 무슨 온도라고요? 이상기체 쪽에 절대 온도. 됐습니까? 네, 이 정도 정리하시면서 여러분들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됐죠? 저런 게 이제 나와 있고요. 전도, 대류, 복사에 대한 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이제 뒤쪽에 가보면 화재 플럼이라는 게 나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화재 플럼 아셔야겠죠? 이게 이제 화염 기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력에 의해 발생하는 화염 기둥이며 고온의 연소 생성물이 위로 상승하는 현상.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게 이제 약간 이렇게 불기둥처럼 보이는데 얘가 화재 플럼이다. 근데 화재 플럼보다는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얘가 훨씬 중요하다 그랬죠.
맞죠? 천장 제트 흐름. 천장 제트 흐름. 얘가 훨씬 중요하다. 그래서 얘는 정의 알고 계시고 얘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뭐 화재에 의한 부력이 발생하고 주위에 찬 공기가 plume 내로 유입이 되면 이 공기도 또한 데펴져서 위쪽으로 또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연기를 형성해서 와류에 의한 난류 효과로 난류 확산 화염이라는 걸 형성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난류 확산 화염인데 이런 거 층류로 바꿔놓을 수 있죠. 그죠? 틀린 거 찾아라라고 해놓고. 근데 훨씬 중요한 게 천장 제트 흐름이다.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고온의 연소 생성물이 부력에 의해 올라가잖아요. 아까 화재 plume에서 우리가 봤듯이. 자, 근데 천장면 아래에 딱 봐보면 거기에 가스가 모여 있다고요, 여러분들. 뜨거운 가스가 천장 쪽에 막 모여 있어요. 그럼 걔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천장에 부딪혀서 옆으로 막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근데 그 흐름, 그 가스 흐름 또는 연기 흐름, 걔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천장 쪽에 형성되는 제트 흐름이다 라고 해서 천장 제트 흐름, ceiling jet flow라고 얘기를 하죠. 얘는 초기에만 존재를 하고요. 그죠? plume이 천장에 충돌하여 그 지역에서 먼 곳으로, 그러니까 충돌하는 지역에서 먼 곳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두께는 천장에서 화원까지의 5에서 12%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죠? 여기 요 천장 제트 흐름은 요 H의 몇 프로 정도? 50, H의 5에서 한 12% 정도 된대요. 맞습니까? 또는 이제 우리가 천장에서 화원까지 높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바닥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화원이면 초기니까 그렇게 크지 않겠죠. 그러니까 거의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높이를 얘기하기도 하고 요 높이의 5에서 12% 또는 바닥까지의 높이의 5에서 12%. 됐죠? 뭐 이런 거를 바꿔서 시험 문제를 낼 것 같지는 않아서 그래서 5에서 12%라는 거 알고 계시고 당연히 스프링클러 헤드나 감지기는 이 안에 설치해야죠. 헤드나 감지기. 바깥쪽에 설치하면 연기를, 뜨거운 공기를 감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최고 온도와 속도는 맨 위에 1%. 왜냐하면 제일 위쪽으로 올라왔으니까 얘가 제일 가장 뜨거운 공기니까 위쪽으로 제일 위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1% 범위 이내에서 발생을 한답니다. 아셨죠? 이제 이게 이제 최근에 17년도인가요? 그때 한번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요 천장 제트 흐름도. 이런 것도 안 나온 지 조금 됐으니까 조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폭발입니다. 폭발. 네. 폭발은 그냥 펑 하고 터지는 거예요. 폭발은 그냥 뻥 하고 터지는 건데 요건 조금 쉬었다가 제가 폭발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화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이제 이번 시간도 수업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